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명품 쉽게 리뷰해드리는 채널 인더톤TV입니다. 인더톤TV 이 이름은 저희가 신사동 가로수길에서 명품샵을 편집샵을 운영 중인데요. 그 편집샵 이름이 인더톤이에요. 저희 채널은 그냥 명품 많이 판매해본 사람들이 리뷰하는 그런 채널이고요.
그냥 사이즈 추천, 잘 나가는 거 추천하고.
추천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채널이고요.
<laughs>
저는 사장이고요.
네, 저는 매니저고요.
저는 직원입니다.
지난 시간에 저희가 지갑 추천을 드렸잖아요. 근데 약간 오해하시는 게 좀 있는 것 같아. 왜냐면 20대가 20대한테 추천한 거고 30대가 30대한테 추천한 거고
야,
네.
40대가 40대한테 추천했는데 제 생각에는 20대 분들이 잘못 이해하신 것 같아, 이거를.
40대 백.
그치? 40대가 제가 20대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걸 잘못 이해하셨더라고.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은 어떤 거냐면 명품을 많이 판매해본 20대가 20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하는 거고 30대가 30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거고 40대가 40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네.
요걸 좀 잡고 가야 되겠더라고. 막 분쟁이 벨로티 추천 막 뭐 <laughs>
음.
그렇게 분쟁이 심하지도 않아요.
알지? 심하지 않아. 좀 개념을 잡고 가야 되겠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약간 당황은 했지만 아무튼 요즘에 뭐 카카오나 네이버 보면 라이브 판매를 해요.
당황하셨죠? <laughs> 그쵸, 뭐 쿠팡도 그렇고.
예, 쿠팡도 그렇고.
네.
네.
그리고 라이브 판매를 시간을 정해놓고 하고 굉장히 짧은 시간에 굉장히 파격가로 판매를 하더라고.
그쵸. 예.
그래서 저희도 하려고요.
네. 트렌드.
예, 이름하여 인더톤 라이브 쇼핑 1화 4월 1일 날 6시 반부터 7시 반까지 완전 파격가로 라이브 쇼핑을 진행을 하고요.
7시 반까지? 좋네. 한 품목을 하실 거예요?
그쵸, 한 품목을 할 거예요.
아니면 한 브랜드로 하실 거예요?
그거는 저희가 라이브 때 공개를 할게요.
예.
어쨌든 한 품목을 하든 한 브랜드를 하든 그 한 시간 동안에만 파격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찬스를 드릴게요. 그리고 특권을 드리고 대신 이제 그 라이브 방송 특성상 카드 결제는 안 되고 현금 결제만 되는데 100% 사업자 통장으로 받고 100% 현금 영수증을 해드리고 어쨌든 라이브 판매를 할 테니까요.
고객님들께 특권을 드리는 거죠? <laughs>
다음 주 4월 1일 첫 라이브 쇼핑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할 리뷰는 또 20대가 20대한테, 30대가 30대한테, 40대가 40대한테 권해드리는 명품 클러치 추천 리뷰 시작할게요.
와!
누가 먼저 할까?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는 우선 클러치백을 제가 들고 있는 거 하나랑 평소 사고 싶었던 거 하나를 이렇게 추천드리려 해요.
음. 음.
네.
제가 들고 있는데 반응이 좋은 애들 있잖아요.
네.
톰브라운, 네, 페블레더 삼선탭 있는 거의 기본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거 사이즈 미디움으로, 라지는 너무 크고 톰브라운 미디움 사이즈가 이제 일반 다른 브랜드 라지 사이즈 정도 되는데, 일단 톰브라운 브랜드 포지션이 확실히 높잖아요.
미디움으로. 그렇죠. 좀 높죠.
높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포인트가 삼선탭이 들어가 있어서 어딜 가져가나 튀어요. 뽐낼 수가 있죠.
톰브라운 들었다.
뽐내는 거 좋아하니까. 네. 그리고 페블레더다 보니까 좀 관리는 편해요. 그리고 일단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좀 수납도 잘 되고.
어떤 걸 수납하세요 보통 클러치백에?
아, 보통 저는 클러치백에 일단 제가 장지갑을 들고 다니니까 장지갑.
네. 톰브라운 클러치 안에 보테가 베네타 장지갑을 넣기 때문에.
그거는 말씀하시지 마시고.
아니 다 아시잖아 이제.
아, 그쵸. 아, 그쵸.
다 아시잖아. 보테가 베네타.
담배도 넣고 라이터 넣고.
그 다음에
그리고 담배 넣고 라이터 넣고 보조 배터리 보통 들고 다니고요.
보조 배터리,
예.
오.
그리고 이제 에어팟, 예, 에어팟 넣고 그 넣는 거 없는 것 같은데요.
에어팟 넣고, 뭐 메모장 뭐 이런 거는 안 넣어? 뭐 볼펜 이런 거.
메모장이요?
그 다음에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보테가 베네타.
또 보테가 베네타.
예.
보테가 베네타 클러치.
좋더라고요. 근데 그 비기빙.
뭐 아 신상
예, 빅 위빙 클러치.
음.
예.
비기윙 이쁘더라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옆에 이제 핸드걸이도 있어가지고 들고 다니기 편하시고요.
편하고.
예, 근데 이제 단점은 어디 많이 걸릴 것 같긴 해요. 아무래도 이제 위빙이다 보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사이즈는 이제 그 하나 one size밖에 없는데 가격대는 150만 원대.
어디를 걸려? 하나 사이즈, one size니까 150만 원대.
예, 근데 일단
음.
탐브라운은
탐브라운은 요즘에는 이제 온라인 가격대가 좀 많이 저렴해져서 6, 70만 원대면 구하실 것 같.
6, 70만 원. 진짜 싸졌다.
예.
아.
한테 예.
30대가 들기엔 어때? 어떤 거 같아?
보테가 정도 괜찮은 것 같네요.
보테가 괜찮고.
네.
탐브라운은 왜?
별로.
왜요?
네. 톰 브라운은 톰 브라운이랑 같이 들어야지.
네. 약간 좀 그 보테가 베네타가 부담된다 라고 하시는 30대 분들은 톰브라운 지금.
음.
저는 좀 보면서 할게요. 저희한테 없는 거라서. 저는 일단 40대 분들한테 이 두 가지 브랜드를 추천드린 이유는 이 두 브랜드는 병행 수출이 없어요.
<laughs>
인터넷에서 판매하는 판매자분들은 직접 이태리에 가셔서 바잉을 하거나 혹은
아, 예.
오, 좋겠다.
이태리에 있는 에이전트들을 활용해서 직접 이 매장에 가서
저희도 한번 가시죠.
이 매장에 코로나 끝나면 가려고
아,
오,
이 매장에 가서 아마 직접 바잉을 해 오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가격대가 좀 비싸 둘 다.
아, 그쵸. 예.
그런데 백화점하고 온라인 병행 판매처들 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안 날 거예요.
뭔 소리예요?
차이가. 그래서 저는 그렇죠.
아, 살짝 구찌랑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저는 그래서 이 두 브랜드를 백화점에서 구매하시는 걸 일단 권해드릴게요.
음.
어차피 병행 수출, 병행 수입이 없는 브랜드라 가격 차이가 크게 안 난다. 첫 번째 권해드릴 브랜드는 뭐 예상 좀 하실 것 같아요. 고야드 세나. 일단은 워낙 뭐 클러치백으로 유명하고 또 구하기가 아주 쉽지는 않아요. 물량 자체가 되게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소량이다. 일단 40대가 들기에는 고야드 이 브랜드 포지션이 저는 매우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아, 그쵸. 가격대가 있으니까.
예, 지금 온라인 판매가가 130, 40만 원 정도.
네. 네.
그리고 약간 제 생각에는 많이 풀렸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유니크해요. 크기도 딱 적당하고 그리고 가죽이 되게 견고하죠.
음.
고야드가 저는 20대보다는 40대한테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아무튼 고야드 세나 추천드리고, 두 번째는 루이비통 추천드릴게요.
왜 비싸다.
감탄을 해요. 그 자꾸
네?
자, 인터넷 판매가가 한 170만 원 정도 해요.
옆에서.
우와.
아마 매장 판매가도 100만 원 후반에서 200만 원 초반 할 거예요.
우와.
자, 루이비통에 저는 포셰트 모노그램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와. 아, 뭔지 알죠, 뭔지 알죠.
음.
예.
기가 막혀요. 약간 발렌티노처럼 스터드는 아니지만 찡도 있고 닐바레처럼 고리도 있고, 근데 이게 너무 고급 스럽게 블랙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예.
뭐 블랙의 디테일도 블랙이다 보니까 좀 덜 질릴 것 같아요. 당연히 가죽은 좋을 것이고, 그 루이비통의 클러치 백의 포지션이 40대와 아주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아, 당연하죠. 루이비통인데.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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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뭐 구찌나 프라다 이런 애들보다는 훨씬 더 나을 것 같고, 저는 루이비통과 고야드를 40대 분께 추천드리고, 그리고 백화점에서 일단 구해보시고 없으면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는 걸로 저는 권해드릴게요.
고야드 세나랑.
제가 준비한 클러치는 제가 쓰고 있는 생로랑 그냥 은색 로고로 돼 있는.
아, 나도 갖고 있는 거.
아, 실버 로고 저도 갖고 있는 거 얘기하시는 거죠?
네네, 실버 로고. 네. 저는 그 선물 받은 겁니다.
따라 샀네요. 아, 네.
<laughs> YSL 그 세로 붙어 있는 건 전 좀 별로더라고요.
<laughs>
여자 거 같아서.
아, 모노그램.
모노그램 별로고.
네, 좀 여자 거 같아서 별로고 그냥 이름으로 적혀 있는 거 추천드리는데 캐비어 재질이라 해야 되나? 네, 그 가죽이 또 견고하고 되게 튼튼하고 이게 이제 아예 all black이다 보니까 얘를 약간 all black 착장에다가 뭐 코트 같은 거 입고 얘 들어주면은 뭐라 해야 되지?
견고하고.
되게 도시 남자 같다 해야 되나?
도시 남자.
<laughs> 네, 가격대도 지금 저희가 싼 거잖아요.
엄청 싸죠 지금.
아, 저희 말도 안 되게 싸죠.
보통 얼마 정도 할까요?
엄청 싸죠 지금.
50만 원대, 50만 원대에서 60만 원대? 그러니까 온라인에 한 50만 원대.
50만 원대면은 네, 이쪽 사장님 거의 3분의 1의 가격,
예. 이쪽.
이쪽,
<laughs>
3분의 1 가격으로 비교적 저렴하고 <laughs> 네, 두 분 다 너무 비싸요.
이쪽, 이쪽, 저쪽, 이쪽, 저쪽.
약간 톰 브라운 이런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저는 그래서 생로랑 먼저 추천드리고, 두 번째는 마르지엘라 로고 있고 뒤에 스티치 박혀있는 거.
아, 어차피
사이즈는 얘는 큰 게 별로 없어요. 그래서 미니 추천드리는데 일단 마르지엘라가 좀 감성이 좋잖아요.
감성이 좀 있죠.
네, 그 감성 가격대가 되게 좋아요. 2, 30만 원대면 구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20, 30만 원대.
그게 왜 그런 줄 알아요?
왜요?
가격대가 무너진 이유는 안 나가니까요.
안 나가니까.
예.
아무튼 2, 30만 원대로 되게 저렴하게 구하실 수 있고, 그리고 약간 날티가 덜 난다? 안에 뭐 넣고 다니기 용보다 그냥 필요한 것만 딱 조금씩 넣고 다닐 때.
핸드폰 정도.
네,
이번엔
가격대가
되게 가격대를, 예.
가성비를 생각했네요.
웬일이야?
저는
너 안 그러잖아.
처음이네요. 예.
액세서리류에다가 <laughs> 돈을
<laughs>
코트는 막 200만 원짜리 추천하고 막 이러더니.
<laughs> 다르잖아요. 그런 거 들고 다니는 거는 잃어버릴 확률이 높아요.
잃어버릴 확률이 높으니까.
네, 여러분도 술 좋아하실 나이니까 네. 네, 잃어버릴 확률이 높으니까.
<laughs> 갑자기 술 좋아할 나이라고?
<laughs>
생로랑 클러치는 저도 들고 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생로랑 좋아요.
예.
저도 들고 있죠. 저는 이제 골프장 갈 때.
사장님도 이제 사이즈 약간
예, 저
사장님은 골프장 가실 때 안에 골프공 넣고 가세요.
골프를 공을 많이 잊어버리거든요.
<laughs>
<laughs> 거기에 공을 꽉 채우죠.
이렇게 클러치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다음에 예. 자, 오늘 20대, 30대, 40대 추천 클러치 편 해봤는데, 인더톤 라이브 쇼핑 또 4월 1일 만우절 오후 6시 반부터
거짓말이라고 생각해서 안 들어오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꼭 들어오세요.
<laughs>
진짜 저희가 파격가로 드릴게요.
거짓말 같은 가격으로 드리는.
거짓말 같은 가격으로.
아, 만우절이니까 거짓말 같은
오.
거짓말.
가격으로.
자, 6시 반부터 진행하는 라이브 쇼핑도 큰 기대 부탁드리고요. 라이브 쇼핑 반응이 좋으면 저희가 뭐 한 달에 한두 번 정도씩 꼭 라이브로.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제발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